화가 안 돼. 삼각형의 무게중심인데 결론은 중선의 교점이야.
네.
그럼 중선이 뭔지 알아야지. 중선은 뭔지 알아?
중심선.
뭐래? 중심선이 뭐야? 그냥 중선은 중선이야. 무슨 중심선이야. 응, 중심선이 뭘 중심선 얘기한 거야? 어떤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. 여기 있다고 쳐. 그럼 이 변에 이 꼭지점이 세 개 있고 변이 있을 거 아니야.
네.
이 변의 중점.
네.
중점을 연결한 이 선을 중선이라고 해.
네.
뭐라고 한다고?
중점을 연결하는 선.
응, 요 꼭지점하고 요 꼭지점의 중점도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.
네.
그럼 중선이 몇 개 나와? 하나의 삼각형에서 중선이 세 개 나와.
어, 세 개.
근데 이 중선 세 개는 한 점에서 만난단 말이야.
네.
이 점을 무게중심이라고 해.
음,
그러니까 여기다 손가락 딱 대고 삼각형을 딱 세우면 땅과 평행하게 딱 안 쓰러지고 잘 있다고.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이렇게 찾는 거야.
음,
오케이? 근데 이 무게중심을 어떻게 구하냐면은 좌표가 있을 거 아니야?
네.
점이니까 점은 x, y, x좌표, y좌표가 있지?
네.
여기를 엑스 원, 와이 원이라고 이름 붙이고 여기를 엑스 투, 와이 투라고 이름 붙이고 얘가 엑스 쓰리, 와이 쓰리라고 이름 붙였을 때 엑스 원, 엑스 투, 엑스 쓰리를 더해. 그래서 뭘로 나눠? 삼으로 나눠. 이게 이 무게중심의 x좌표야.
네.
y좌표도 똑같아. 이 무게중심의 y좌표는 똑같아. 똑같으니까 뭘 쓸까?
X,
삼을 쓰겠지. 아, 분모가 똑같아. 돼. 똑같아.
아니, 분자 먼저, 말, 말, 그 분자는 그 Y.
이거 읽어봐.
이분의 일.
분모부터 읽지. 쓸 때도 분모부터 써. 알았어?
네.
삼분의 y니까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 이런 식으로 무게중심을 구하는 거야.
네.
예를 들어서 일 콤마 이. 아, 오케이. 마이너스 일 콤마 삼. 말이 안 되잖아. 마이너스 이. 여기는 뭐라 할까? 삼 콤마 영이라고 해볼까? 여기다가 쳐.
네.
어?
네.
근데 무게중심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?
네.
중선의 교점. 무게중심이 있을 거 아니야? 이 무게중심의 좌표는 어떻게 한다?
삼분의, 삼분의, 어, 삼.
삼분의 왜 암산에 그냥 불러. 삼분의 삼. 맞아? 틀리지 않았어. 그럼 이분의 맞아?
삼분의
오, 안 까먹었어. 삼분의
이.
이.
플러스 마이너스 이. 플러스 영.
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영.
음, 네.
알겠냐고? 그래서 무게중심 좌표는 일 콤마 영이라고. 이 점의 좌표가 일 콤마 영이라고 이렇게 구하면 된다고.
네.
알겠어?
네.
음.